안녕하세요. 임대알리미 TV입니다. 오늘의 속보입니다. 이번에는 모든 계층을 모집하는 공고입니다. 대학생, 청년, 신혼부부, 고령자, 주거수급자 등 모든 계층에서 모집합니다. 총 221세대를 모집하며 크기가 작은 것에서부터 큰 평수까지 있는 아파트 단지입니다. 해당 단지는 또한 초역세권입니다. 따라서 매우 편리한 교통을 갖고 있고 인근의 문화시설 또한 다양하게 있습니다. 상호 전환 시 월 6만원대에서부터 월 9만원대까지 다양하게 존재합니다. 저렴한 가격에 초역세권 모든 계층까지 모집하는 공고라서 인기가 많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은 화성시 병점 복합타운 A-1블럭 행복주택 예비 입주자 모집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공고는 대학생, 신혼부부, 주거 취약계층, 저소득층, 무주택자를 대상으로 모집합니다. 해당 주택 유형은 아파트이고 모집 유형은 행복주택입니다. 해당 단지는 보시다시피 대학생, 청년, 신혼부부, 주거수급자, 고령자 모두 모집하는 공고입니다. 절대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병점 복합타운 A-1블록은 경기도 화성시 병점 노을 1로 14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도를 보며 병점 복합타운 A-1블록 위치를 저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병점 복합타운은 병점역 초역세권입니다. 서동탄역과 세마역도 2km 근방에 있고 동탄 SRT에도 금방 갈 수 있습니다. 또한 주변에 중심 상업지구 및 근린공원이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 모집 세대수는 다양한 계층 총 221세대를 모집합니다. 첫 번째로 모집하는 형명은 16A형이고 해당 형의 평수는 약 5.0평입니다. 임대보증금의 경우에는 계약금은 95만 4천원이고 잔금 1,812만 6천원을 합해서 총 1,908만원이 보증금입니다. 월 임대료는 77,910원입니다. 그럼 16형의 평면도를 함께 보시겠습니다. 해당 평면도는 거실 겸 침실이 있고 주방과 식당 원룸인 형태입니다. 욕실 발코니 또한 있습니다. 16A형, 16B형 비슷한 구조입니다. 두 번째로 모집하는 형명은 25A형이고 해당 형의 평수는 약 7.8평입니다. 임대보증금의 경우에는 계약금은 95만 4천원이고 잔금 1,812만 6천원을 합해서 총 1,908만원이 보증금입니다. 월 임대료는 77,910원입니다.
그럼 25형의 평면도를 함께 보시겠습니다. 해당 평면도는 16형과 거의 유사하지만 크기가 약 3평 정도 넓은 평수를 갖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모집하는 형명은 26A형이고 해당 형의 평수는 약 8.2평입니다. 임대보증금의 경우에는 계약금은 153만원이고 잔금 2,907만원을 합해서 총 3,060만원이 보증금입니다. 월 임대료는 12만 4,950원입니다. 네 번째로 모집하는 형명은 26A형이고 해당 형의 평수는 약 8.2평입니다. 임대보증금의 경우에는 계약금은 127만 5천원이고 잔금 2,422만 5천원을 합해서 총 2,550만원이 보증금입니다. 월 임대료는 10만 4,130원입니다. 다섯 번째로 모집하는 형명은 26A1형이고 해당 형의 평수는 약 8.2평입니다. 임대보증금의 경우에는 계약금은 161만 5천원이고 잔금 3,068만 5천원을 합해서 총 3,230만원이 보증금입니다. 월 임대료는 13만 1,890원입니다. 그럼 26형의 평면도 예시를 함께 보시겠습니다. 해당 평면도는 매우 넓습니다. 약 8.2평이고 비슷하지만 거실 겸 침실이 넓게 나온 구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섯 번째로 모집하는 형명은 36A형이고 해당 형의 평수는 약 11.1평입니다. 임대보증금의 경우에는 계약금은 216만원이고 잔금 4,104만원을 합해서 총 4,320만원이 보증금입니다. 월 임대료는 17만 6,400원입니다. 일곱 번째로 모집하는 형명은 36A형이고 해당 형의 평수는 약 11.1평입니다. 임대보증금의 경우에는 계약금은 240만원이고 잔금 4,560만원을 합해서 총 4,800만원이 보증금입니다. 월 임대료는 19만 6천원입니다. 여덟 번째로 모집하는 형명은 36A형이고 해당 형의 평수는 약 11.1평입니다. 임대보증금의 경우에는 계약금은 228만원이고 잔금 4,332만원을 합해서 총 4,560만원이 보증금입니다. 월 임대료는 18만 6,200원입니다. 그럼 36형의 평면도를 함께 보시겠습니다. 해당 평면도는 매우 넓습니다. 약 11.1평이고 침실이 1개이고 거실, 주방, 발코니가 있습니다. 가족의 인원수가 많아도 거주하기 편리한 거주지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모집하는 형명은 44A형이고 해당 형의 평수는 약 13.6평입니다. 임대보증금의 경우에는 계약금은 296만원이고 잔금 5,624만원을 합해서 총 5,920만원이 보증금입니다. 월 임대료는 24만 1,730원입니다.
그럼 44형의 평면도를 함께 보시겠습니다. 해당 평면도는 매우 넓습니다. 약 13.6평이고 침실이 2개이고 거실, 주방, 발코니가 있습니다. 가족의 인원수가 많아도 거주하기 편리한 거주지라고 생각합니다. 해당 공고의 모집 1순위는 화성시 또는 연접지역에 거주하거나 소득 근거지인 자를 말합니다. 2순위는 서울특별시, 인천광역시 그리고 경기도 지역이 거주지나 소득 근거지인 자입니다. 3순위의 경우 1순위, 2순위에 해당하지 않으면 3순위입니다. 해당 모집 공고는 2022년 8월 5일에 모집을 시작하였습니다. 모집은 2022년 8월 23일 5시에 마감하니 이를 꼭 지켜서 지원하시길 바랍니다. 해당 공고의 당첨 발표일은 2022년 11월 25일입니다. 서류 제출 대상자는 8월 23일 5시 이후에 발표가 됩니다. 대상자가 되시면 등기 우편을 이용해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해당 공고를 더 자세히 보시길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 공고문 링크를 아래에 남겨두었습니다. 공급기관은 LH이고 추가 문의사항은 문의처 LH콜센터 1600-1004로 전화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것으로 화성시 병점 복합타운 A-1블럭 행복주택 예비입주자 모집 소개를 마칩니다. 경기도에 거주 중이시면 꼭 지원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